주식은 짧은 기간에 갑자기 올라갑니다. 그 기간을 제외하고는 그 자리를 지키거나 왔다 갔다 합니다. 그래서 갑자기 올라가는 그 기간을 알아야 합니다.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? 안녕하세요. 저는 다른 유튜버들처럼 사업, 스마트 스토어 창업하라고 안 합니다. 평범한 사람이 성공하는 법을 알려드립니다. 직장인으로서 경제적 자유를 이루고 투자를 통해 성공한 저의 삶의 방정식을 공유해드리겠습니다. 투자를 하면서 어떤 사람들은 망하고 어떤 사람은 돈을 벌까요? 같은 투자를 하면서 왜 다른 결과가 나올까요? 망하는 투자 방법과 돈 버는 투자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. 좀 노잼이라도 참고 한번 들어보세요. 이 영상을 통해 당신의 인생이 완전히 달라질지도 모릅니다. 첫째, 절대 잃지 않아야 합니다. 주식을 하면서 절대 돈을 잃어서는 안 됩니다. 너무 당연한 말처럼 들리겠지만 정말 중요한 말입니다. 왜 그런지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. 한 가지 질문 드리겠습니다. 주식 투자한 게 상승해서 십 퍼센트 올랐습니다. 그리고 다음날 십 퍼센트가 떨어졌다면 수익률이 어떻게 될까요? 어렵나요? 쉽나요? 플러스 십 퍼센트에 마이너스 십 퍼센트를 하면 영 퍼센트로 본전을 쳤다고 생각하실 텐데요. 사실 정답은 마이너스 일 퍼센트입니다. 엥? 무슨 말이지? 똑똑하신 분들은 금방 이해하실 겁니다. 한번 같이 계산해 보시죠. 백만 원을 투자했다고 가정하면 십 퍼센트 올랐다고 하면 백십만 원이 되었을 겁니다. 십만 원의 이익이요. 이때 마이너스 십 퍼센트로 손실이 났다고 하면 십만 원의 십 퍼센트인 십일만 원의 손해가 발생하게 됩니다. 고로 원금은 백만 원이 아니라 구십구만 원이 됩니다. 그래서 수익률이 영 퍼센트가 아니라 마이너스 일 퍼센트가 되는 겁니다. 이해가 되시나요? 이런 식으로 계산해 보면 십 퍼센트 하락했다고 하면 십일 점 일 퍼센트가 상승해야 본전이 됩니다. 이십 퍼센트 하락했다고 하면 이십오 퍼센트가 상승해야 본전이 됩니다. 오십 퍼센트 하락, 즉 반토막이 됐다고 하면 백 퍼센트 상승해야 본전이 됩니다. 무섭죠? 주식에서 잃는다는 의미가 얼마나 큰지 아시겠죠? 이는 장기로 가져갈수록 더 극명하게 나타납니다. 매년 십오 퍼센트의 수익이 났다고 하면 오 년 후에는 두 배인 이백일 퍼센트 수익이 납니다. 그러나 아무리 이십 퍼센트 수익이 나더라도 중간에 한 번이라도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로 손실이 나면 수익률이 확 떨어지게 됩니다. 보이시나요? 근데 더 놀라운 건 매년 이십 퍼센트라는 놀라운 수익이 나더라도 한 번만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가 되면 십 퍼센트 수익률을 꾸준히 내는 것과 거의 비슷한 수익이 난다는 겁니다. 작더라도 꾸준히 수익을 내는 게 놀라운 수익률이 나오다가 한번 삐끗 하는 것보다 낫다는 거죠. 아마 주식을 조금이라도 해보신 분들은 십 퍼센트 수익률과 이십 퍼센트 수익률이 얼마나 큰 차이인지 아실 겁니다. 이렇게 한 번이라도 잃는다는 건 수익률에 치명적인 결과가 나옵니다. 그래서 수익률이 조금 낮더라도 잃지 않는 게 더 유리합니다. 그래서 이 시대 최고의 투자가 워렌 버핏도 이런 투자 원칙을 가지고 있었죠. 투자 일 원칙, 절대로 돈을 잃지 마라. 투자의 이 원칙, 이 원칙을 절대 잊지 마라. 그래서 투자를 하면서 첫 번째 규칙은 잃지 않는 투자를 하는 겁니다. 그렇다고 이 말이 매일매일 주식의 가격이 무조건 올라가야 된다는 말이 아닙니다. 일정 기간 동안 수익률을 지켜보고 오름세를 유지해야 된다는 뜻이죠. 더 정확하게 얘기하면 수익을 내는 것보다 잃지 않는 투자 방법을 아는 게 더 중요하다는 말입니다. 두 번째 규칙은 장기 투자입니다. 사람들은 빨리 돈을 벌고 싶어 합니다. 투자를 하면 바로 수익을 얻고 싶어 하죠. 그래서 누군가가 어느 주식이 좋다고 하거나 어느 주식에 넣었는데 한 달 만에 얼마 벌었다고 하면 그 말에 혹합니다. 그런데 그렇게 갑자기 올라가는 주식을 알 수 있나요? 최근에 코스피 지수가 삼천 포인트를 넘어섰는데 돈 많이 버셨나요? 주식을 조금만 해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. 내가 사자마자 떨어지기도 하고 신경도 안 쓰고 있었는데 갑자기 올라가기도 하고 뭔가 이유를 말하지만 이유 없는 것도 많고 왜 떨어졌는지 왜 올랐는지 알 수도 없고요. 이것과 관련해서 정리해 놓은 게 있습니다. 제이피 모건이라는 세계 최고의 투자은행을 아시나요? 엄청난 회사죠. 그 회사에서 이와 관련된 내용을 연구한 적이 있습니다. 조금 어렵게 들릴 수도 있겠지만 똑똑하신 분들은 금방 이해하실 겁니다. 이 회사에서 천구백구십삼 년 십이월 삼십일일부터 이천십삼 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이십 년 동안, 장장 이십 년 동안 에스앤피 오백 지수, 우리나라로 얘기하면 코스피 이백 같이 좋은 주식 오백 개를 묶어놓은 걸 연구했다고 합니다. 이십 년 기간 동안 수익률이 얼마나 나온 줄 아세요? 자그마치 사백팔십삼 퍼센트였다고 합니다. 엄청나죠? 근데 이 기간 동안 열 차례, 열 차례의 최대 상승일을 놓쳤을 경우, 이때 잠깐 뭐 뺐다고 하거나 아무튼 투자를 안 했을 경우 수익률은 백구십일 퍼센트가 된다고 합니다. 확 줄었죠. 근데 더 중요한 건 삼십 차례, 삼십 차례 최대 상승일을 놓쳤을 경우에는 수익률이 이십 퍼센트 이하라고 합니다. 사백팔십삼 퍼센트였던 게 이십 퍼센트 이하로 떨어진다고 합니다. 이게 무슨 뜻일까요? 전체 기간 중에 삼십 차례, 대략 퍼센트로 얘기하면 약 한 칠 퍼센트의 기간에 대부분의 큰 상승이 일어났다는 거죠. 그 외에는 떨어지거나 그 자리를 유지하거나 왔다 갔다 했다는 겁니다. 주식은 짧은 기간에 갑자기 확 올라갑니다. 그 기간을 제외하고는 그 자리를 지키거나 왔다 갔다 합니다. 그래서 갑자기 올라가는 그 기간을 알아야 합니다. 그런데 갑자기 올라가는 그 기간을 우리가 어떻게 알 수 있겠습니까? 그래서 장기 투자를 해야 합니다. 좋은 주식에 투자해서 장기적으로 두어야 합니다. 최대 상승하는 때를 알 수 없으니 장기가 묻어두어야 합니다. 단타하지 마세요. 주식 거래세로 모두 녹습니다. 무서울 정도로요. 단타를 하려거든 전업으로 할 생각으로 뛰어들어야 합니다. 그렇지 않으면 정말 힘듭니다. 다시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주식에서 돈을 벌려면 절대 잃지 않는 투자를 먼저 하세요.
그리고 장기 투자를 하세요. 이게 답입니다. 이 규칙을 염두에 두고 투자에 임하면 뭔가 다르게 보이실 겁니다. 장기로 가져갈 생각으로 주식을 한번 봐보세요. 그리고 잃지 않는 투자를 위해 매수, 매도를 결정해 보세요. 스스로 확 달라지시는 걸 느끼실 겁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무료입니다. 그러나 채널을 운영하는 데는 큰 힘이 됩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